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여기는 산속에 있는 공원인데요, 여러분. 어, 이렇게 공원에 오셔서 어, 이 운동기구 보신 적 있으십니까? 이 운동을 하는데 제가 오늘 해보니까 여러분 굉장히 운동이 많이 돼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냥 팔로 밀려고 하지 마시고 가슴을 들어서 최대한 가슴에 힘이 되도록, 자 보세요. 가슴을 이렇게 살리세요. 살린 다음에 몸을 최대한 뒤로 쥐고 쭉 미는 겁니다. 쭉 미시고 내릴 때 너무 많이 내리면 쉬울 수 있으니까 가동 범위를 좀 짧게, 하나, 둘, 셋, 오, 오, 여러분 이거 제가 인간적으로 구십육 킬로그램 나가니까 구십육 킬로그램로 하는 겁니다. 오, 오, 아. 와, 여러분 꼭 그 헬스클럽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야외에서도 멋진 몸을 만들 수 있다는 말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